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스쿠터 속도조절기 같은 거 한번 볼게요. 속도조절기 퍼레이드입니다. 속도조절기 어떻게 운반하는지, 운반하는 게 전동 스쿠터, 전기 자전거, 전동 스쿠터, 전기 스쿠터, 전동 킥보드 뭐 부품, 그 다음에 뭐 전기 자전거에도 들어가고, 어디도 또 들어갑니까? 전동 운반차에도 들어가고 뭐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속도 조절기입니다. 속도 조절기. 당기는 거고요. 얘가 키가 있죠. 키를 여기다 꼽아서 돌리면 일단 power on이 되고, 여기는 이제 5선짜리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잔량칸이 있어서 배터리 잔량칸이 나오는 그런 겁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한, 둘, 셋, 넷, 네 칸 이렇게 녹색불로 들어오죠. 요게 있습니다. 요게 요런 게 있고요. 나중에 넘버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있고, S 얘는 넘어가고, 그다음 또 어떤 게 들어있냐? 아, 예. 얘 사각형으로 해서 중간에 M자가 들어있어요. 얘 포인트는 보시게 되면 사각형으로 돼서 중간에 M 포인트가 들어있어요. M 버튼. M 버튼이 버튼 맞나? 아, 버튼 맞네요. 버튼 들어있고 키가 있고, 그죠? 배선 넉넉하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스로틀식으로 당기는 겁니다. 얘도 옛날에 디테일하게 설명은 나중에 그 영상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고, 자, 또 보시죠. 얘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얘는 무지인데, 좀 이따 나와. 얘도 배선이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제 속도 조절기, 단순한 속도 조절기인데 앞에 키 박스가 달렸어요. 키 박스 달렸고 삼상 스로틀만 있다. 스로틀만 3선짜리 있고 키 박스가 달려있는 전압 voltage 나오는 그런 계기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요 패스. 또 어떤 타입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좀 신기한 거, 빨간색으로 돼서 이렇게 돼서 얘 포인트는 그냥 사각으로 돼서 측면에 빨간색 테두리가 있어요. 그리고 손잡이가 좀 짤뚱해요. 짤뚱한데 약간 이렇게 돼서 충분히 돌릴 수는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키 박스가 있고요. 키 박스가 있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놀래라. 이렇게 돼 있고 배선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배선은 이런 식으로 또 돼 있고, 배선을 좀 디테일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잠깐 디테일하게 보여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캡처해서 보십시오. 나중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쭉 당겨 올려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자, 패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 조절기, 계기판, 악셀레다, 스로틀, 뭐 이름이 너무 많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당깁니다. 당겨서 삼성으로 하고요. 선은 한 20cm. 아까 전에 선이 긴 게 있었죠. 얘는 짧고 그런 기능에 맞춰서 쓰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얘는 전진 후진이 위에 있어요. 얘가 퀄리티가 좀 약간은 그나마 아까 그 무지보다는 조금 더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전진 후진하라, 당긴다. 그 다음에 저속, 중속, 고속, 저속, 중속, 고속 이렇게 있고 빵빵 있습니다. 빵빵이까지 빵빵빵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삼성 속도 조절 버튼까지 있는 스로틀 게이지, 악셀레다, 가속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잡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올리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얘는 지금 보면 얘도 많이 보이는 타입이죠. 얘는 포인트가 약간 은색 테두리가 있어요. 검정 테두리도 있는데 얘는 은색이죠. 살짝 벗겨보면 검정 테두리죠. 검정 테두리인데 검정 테두리를 다 돌려진 놈이 있고 약간 은색으로 밑에 이렇게 깔린 놈이 있습니다. 그리고 킥박스를 돌려서 속도 조절을 하는 그런 타입이고요. 그렇죠? 그렇고 별거 없습니다. 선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킥박스 선하고 속도 조절기하고 배터리 전행선하고 뭐 가속기 레버선하고 뭐 이거 선이 있으면 속도 감지하고 뭐 크루즈 할 거냐 안 할 거냐 뭐 그런 식의 선이 이렇게 쪼르륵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얘 포인트는 오토바이식으로 당기고 은색이 밑에 깔려 있다. 이거 디자인 또 뭐 안 나온다 그러면 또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자, 패스. 그 다음에 전동 운반차용 속도 조절기입니다. 전동 운반차용 속도 조절기 가속 레버 당기고 전진 후진, 전진 후진 1단 2단 3단 따다닥 1단 2단 3단 1단 2단 3단 선에다가 스로틀에다가 전진 후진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핏 봐서 모르겠지만 디테일한 건 나중에 사진을 보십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 있고 또 찾아봅시다. 어떤 게 있는지. 동일한 것이고 동일한 것이고 제가 또 찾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눈 심심하니까 하나 올려놓고요. 네. 그런 타입이 그 다음 얘도 하나 있네. 얘도 속도 조절의 일환인데 자전거식의 텀블식으로 밑으로 당기는 겁니다. 이렇게 밑으로 당겨서 속도 조절하는 뭐 세 선밖에 안 달렸겠죠, 물론. 이렇게 해서 텀블고 배선 길이가 좀 있어요. 배선 길이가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는데 얘는 핸들에 꽂아서 밑으로 내리면 전기 자전거 쪽으로 많이 쓰이죠. 단순하게 속도 조절을 텀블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얘도 지금 특이한 게 얘가 좀 들어와 있네. 아까 했던 것 같은데? 뭐 얘도 들어와 있고, 그죠? 얘도 들어와 있고, 얘도 있었고, 그죠? 얘도 있었고, 그죠? 무지, 얘도 있었고, 그죠? 단순한 거 있었고, 그죠? 그리고 아유, 또 특이한 거 하나 있네. 뭐 똑같은 거 같은데 얘는 일단 제껴보고, 자, 얘는 사각으로 돼 있어요. 사각으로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 생겨요. 쭉 보니까 사각으로 돼서 오각으로 돼서 1각, 2각, 3각, 1각, 2각, 3각, 사각이네. 사각으로 돼 있고 키박스가 있고요. 키가 달려 있고 배선은 아까 거랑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디자인만 다른 것 같고 똑같고 용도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뭐 속도선 세 선에 키박스 선에다가 속도 감지나 크루즈를 할 건지 뭐 안 할 건지 그거 정하는 선입니다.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어요. 사각으로. 이렇게 사각으로 한번 벗겨볼까요? 벗겨섰다가 얼굴을 보여달라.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속도 조절기. 다른 거는 뭐 스티커 잘 안 붙여오는데 얘는 또 붙여왔네. 이렇게 사각으로 된 놈이 있다. 그 다음 또 특이한 게 있나? 별로 없지. 요 근래에는 보통 보면 얘랑 얘랑 요런 애들이 요새 스쿠터에 많이 달라붙어 오죠. 이렇게 된 애들이 많이 스쿠터에 달라붙어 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3인방 뭐 기능은 대부분 다 동일합니다. 계기판이 있는 놈들, 계기판이 없고 단순히 동작하는 애들, 그 다음에 키박스 달려서 무지. 키박스는 안 써도 됩니다. 이 무지만 써도 됩니다. 나 키박스 달린 무지. 그 다음에 네, 완전 무지.
밑에 뽁뽁이가 많아서 뽁뽁이가 막 터지고 있어요. 그렇게 되고 일반 무지도 있습니다. 일반 무지도 있고 이런데, 간단하게 손에 잡히는 한 박스만 들어온 거 한 박스만 이제 까드렸고, 요거 말고도 다른 디자인이 한 디자인이 더 있는데 한번 또 저기 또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렸나? 요런 것도 있어요. 요런 거는 이제 경적에 1단, 2단, 3단, 경적에 1단, 2단, 3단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요런 거 계기판, 요거하고 얘기가 손잡이도 똑같은데 얘는 달라요. 얘는 계기판이 아니고 킥박스 잔량판 나오고, 얘는 뭐 배터리 잔량, 속도, 그 다음에 또 크루즈 기능 1단, 2단, 3단 뭐 하여튼 그런 식의 기능이 있어요. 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부품이 있습니다. 계기판, 속도 조절기, 다양한 속도 조절. 요 정도면 웬간한 거는 이렇게 생긴 거는 맞춰먹으면 맞춰먹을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만 구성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지 않습니다.